훈 파 훈토입니다. 오늘 무한존 프로모션 박스 두 박스 까보겠습니다. 바로 깝니다. 박스 열면 무한존 확장팩 그리고 promo 팩입니다. Promo 팩은 제일 마지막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두 박스이기 때문에 빠르게 홀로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펀치코 홀로카드, 요싱리스 떴네요. 슈퍼 레어 뜬 것 같습니다. 보만다 V super rare입니다. 에스알 카드 풀리러스트 보만다입니다. 보만다 V. Super rare는 top loader에 보만다 V. 하이드 악에너지, 스이쿤 홀로카드, 전설의 물개, 야나키, 캔카 홀로카드, 캥거루, 찌르호크, 터프니스 망토, 가라르 산 호르곤 V. 새로운 V카드네요. 산호입니다. 아차키, 파치르돈 홀로카드, 전기 물닭입니다. 응원 와이나팔, 쌍나팔, 떴습니다. 떴네요. 뭐가 나올까요? 핫삼 브이맥스네요. Triple rare 핫삼 브이맥스입니다. Top loader 집어넣도록 하고요. 가라르 가로마꼬리 홀로카드, 수안나 곤이죠. 스파이크 마을 뒤에 떴네요. 무한다이노 V! 강력한 포켓몬입니다. 무한다이노 V가 떴네요. 다음에 VMAX 나올 것 같네요. 무한다이노는 top loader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바우키, 대왕 코끼리, 맘모스, 새조련사, 오레곤 홀로카드, 야나키 떴습니다. 갈가부기 V! 거북이 떴네요. 푸크린, 귀요미, 모크나이퍼, 부엉이, 떴습니다. 이번에 무한다이노 VMAX 나올 것 같습니다. 갑니다. 무한다이노 VMAX 드디어 떴네요. 무한다이맥스 triple rare 떴습니다. 초대왕 무한다이노 top loader 집어넣도록 하고요. 최강 포켓몬 카드 떴습니다. Full 일러스트 triple rare 무한다이노 VMAX. 카라르 불비 달마, 카프 꼭꼭꼭 전설의 전기 통구이, 두송 떴습니다. 또 떴습니다. 핫산 V, 칼라마네로 대왕 오징어. 첫 번째 박스는 대박이네요. 일곱 장 나왔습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프로모션 팩에서 무한다이노 VMAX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다이노 V 떴습니다. Promo 카드. Promo 카드는 이렇게 P라고 적혀 있습니다. 일러스트가 다른 promo 카드입니다. 굉장히 멋지네요. Promo는 rare하니까 top loader에 집어넣어야 됩니다. 무한다이노 V. 두 번째 박스 까보겠습니다. 이번에는 promo 팩 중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박스 출발합니다. 바오키, 대왕 맘모스 홀로카드, 새 조련사, 오레곤 홀로카드, 야나키, 전설의 물개, 야나키. 떴습니다. 드디어 떴습니다. 갑니다. 보만다 VMAX triple rare입니다. Top loader 집어넣고요. 캥거루 홀로카드, 찌르호크 떴네요. Super rare 같네요. 갑니다. 트레이너스 super rare 두 송입니다. 트레이너 서포트 super rare입니다. Top loader 집어넣고요. 두송 super rare. 아차키, 카라르 가로 마꼬리 홀로카드, 쌍나팔. 드디어 나왔네요. 프로모션 팩입니다. 악! 에너지 나왔네요. 무한존 프로모션 악 에너지 홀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올빼미 홀로카드, 수안나, 떴습니다. 스파이크 마을 거대 코뿌리 V! 새로운 V카드네요. 거대 코뿌리입니다. 대왕 코뿔소 거대 코뿌리 V카드가 떴네요. 바우키, 파치르돈 홀로카드, 새 조련사, 대왕 맘모스 홀로카드, 야나키. 떴습니다. 무한다이노 VMAX! 두 번째 무한다이노 브이맥스입니다. Top loader 바로 집어넣습니다. 무한다이노 VMAX triple rare 떴습니다. 헬가 V입니다. 새로운 V카드 또 나왔습니다. 헬가 V. 푸크린, 어레곤 홀로카드, 가라르 불비달마, 후파 홀로카드, 두송. 떴습니다. 떴습니다. V카드 마지막 V카드 크로벳 V 박쥐. 다 깠습니다. 오늘 새로운 V카드와 무한다이노 VMAX 카드 뽑았습니다. 훈토이TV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끝!